내가 서브 넣을 테니까 리시브 하고 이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긴 서브 넣을 테니까 알았죠? 걸어줘야지. 미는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탁 걸려야 돼, 공이. 탁, 그렇지. 다시. 툭, 그렇지. 준비하고, 준비하고, 툭. 자, 봐봐요. 약간, <clears throat> 혜나님이 공 치려고 할 때, 치려고 할 때, 공부터 자꾸 치려고 하지 말고 다리부터 잡아. 항상 여기서 얘네가 먼저, 얘네가 먼저 자꾸 팔부터가 아니라. 툭, 자, 다시. 툭, 자, 준비하고, 다시. 툭, 자, 다시. 툭, 탁탁 걸어. 걸려야 돼요. 툭. 지금 약간 앞으로 나오잖아요. 위로 올라가야지, 위로. 위로. 준비, 준비. 툭, 그렇지. 툭, 툭. 다시. 툭, 그렇지. 준비하고, 준비하고, 툭. 다시, 다시, 다시. 방금 그냥. 다시. 툭, 다시. 툭, 자, 준비하고, 준비하고. 다시. 급하다, 급하다. 툭, 또 봐. 잘 그리는 게 아니라니까. 내가 짧, 짧은 순간에 내가 임팩트를 주는 거예요. 사 그리는 게 아니라. 툭, 그렇지. 준비하고, 준비하고, 툭, 툭, 툭.
아니야, 이거 얼마나 서 있어?
그러니까. <laughs> 본인이 세게 쓰니까 그 다음 공이 밀리잖아. 만약에 혜연님이 지금처럼 세게 걸었잖아. 공이 빨리 왔죠. 순간적으로 탁 이렇게, 이렇게 잡아줘야지. 팍 치는 게 아니라. 어. 툭, 툭, 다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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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다시. 툭, 또, 또.
톡. 그렇지. 톡. 그렇지. 지금 어때? 조금 걸렸죠? 미스할까봐. 이게 아니야. 해야 돼, 무조건. 톡, 그렇지. 둘, 하나, 둘, 톡, 그렇지. 톡. 다시, 다시. 톡, 다시. 톡. 준비. 순간적으로 힘을 못 뺐다. 맞죠?
여기는 빠졌는데 얘가 못 빠졌어.